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천상계가 선택한 영웅 TOP10을 할 시간이죠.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정말로 방덱 입장에서는 짜증나는 <laughs> 그런 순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 TOP10 10위는 없고 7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위는 카구라가 한 표를 받아서 차지하게 되었는데요. 사키엘님 7위부터 시작해요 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방덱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득표수에서 완전히 사라져가지고요. 이 모양 이 꼴이 <laughs> 되었습니다. 방덱은 이번 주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카구라 또한 공덱에서 좀 버려지면서 이제 한 표밖에 받지를 못했습니다. 이대로라면 카구라는 이제 완전히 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럴 때 카구라를 방덱에서 사용해야 될까요? <laughs> 아무튼간에 7위는 카구라였고요. 다음은 6위입니다. 6위는 여포가 13표를 받아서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공덱천하가 되었죠. 근데 거기에서 이제 델론즈가 한 방에 녹을 수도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여포를 쓰시는 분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더라고요. 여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력 증가도 시켜주면서도 이제 피해 면역을 통해서 이제 트루드한테 초반에 죽지 않다 보니까 이제 여포가 이렇게 좀 뜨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쓰시는 분들이 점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다음 주는 대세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5위입니다. 5위는 델론즈가 37표를 받아서 차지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여포하고 서로 싸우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델론즈 같은 서로 이제 패시브가 겹치다 보니까, 근데 이게 느낌으로는 지금 여포가 상당히 빠르게 치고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번 주 자체적으로 보면 득표수가 많아 보이지만 다음 주까지 이렇게 쭉 진행이 된다면 득표수가 역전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4위입니다. 4위는 에반이 49표로 차지하게 되었는데요. 한 표는 아까 이제 카구라 그 한 표가 가져가면서 이제 에반이 49표가 되는데, 사실 저는 이제 살짝 에반이 좀 힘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역시나 공덱에서도 잘 버티는 게 또 에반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러 가지 또 효과 줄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공덱에서도 에반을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이제 방어자 대표로 해서 한 명을 또 뺄 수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에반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 잘하다가 또 아킬라가 다시 또 등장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하게 되네요. 아무튼간에 에반이 이렇게 이제 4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3위가 없고요. 바로 공동 1위로 넘어가게 됩니다. 공동 1위는 아멜리아, 트루드, 오르카가 쉬운표 5표를 받아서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트루드하고 아멜리아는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오르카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나온 신캐이기 때문에 사실 조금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바로 천상계 파워라고 볼 수 있죠. 엄청난 가금을 통해서 이미 다 이제 <laughs> 오르카를 다 <laughs> 천상계 분들은 뽑으신 것 같습니다. 50을 다 한 명도, 단 한 명도 48이 없었습니다. 다 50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가금을 했다는 뜻이겠죠. 아무튼간에 오르카 효율 자체가 지금 공덱에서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역시나 프리뷰로 제가 이야기했던 오르카가 나오면 방덱은 빠이할 거라는 그 시나리오 그대로 지금 재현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오르카 방덱 사용하고 있는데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공덱 상대로는 또 오르카 방덱이 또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방덱이 사라지는 시점에서 이게 오르카 방덱이 방덱 상대하기엔 조금 힘든데 공덱 상대할 때는 은근히 또 좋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런 변화가 좋아 보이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그렇기도 하고, 아무튼간에 저는 복잡한 심정입니다. <laughs> 아무튼간에 잡소리는 여기까지 하고 공동 1위 이렇게 3명이 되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